오늘의 굵직한 두 이슈 전해드릴게요. 젠슨 황 엔비디아 CEO가 이번 주 한국에서 파트너들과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직접 예고했었고, 카카오톡은 대규모 개편 역풍 속에서 톡 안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ChatGPT 기능을 열었습니다고 합니다. 한국의 AI와 모바일 생태계가 동시에 흔들리면서도 동시에 기회를 맞는 순간입니다. 우리 일상과 산업에 어떤 변화가 올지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핵심 뉴스 두 줄 정리입니다. 첫째, 젠슨 황은 APEC CEO Summit 참석 일정과 맞물려 이번 주 한국 파트너들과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한국도 좋고 미국도 좋아할 내용이라고 직접 표현했습니다. 둘째, 카카오톡은 최근 개편 논란이 계속되는 와중에 오늘부터 ChatGPT 4 카카오를 정식으로 열었습니다. 추가 앱을 켜지 않아도 톡 안에서 바로 접속할 수 있고 기존 오픈AI 계정 연동도 지원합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와 한국 빅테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발표하려는 걸까요? 사실과 관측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먼저 팩트부터. 젠슨 황은 이번 주 한국에서의 발표를 예고했고 APEC 기간 동안 한국 대기업 경영진과의 회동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AI 데이터 센터 핵심 파트너들이 자연스럽게 거론됩니다. 또 전날 워싱턴 행사에서는 미국 에너지부와의 AI 슈퍼컴퓨터 프로젝트를 알리며 블랙웰 아키텍처 기반의 대형 시스템 전개를 강조했습니다. 즉 글로벌 차원에서 대규모 AI 인프라 확장 메시지를 연속으로 던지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제 관측 단계, 다수 매체는 삼성전자, 현대차, SK그룹 등과의 AI 칩 또는 플랫폼 제휴 혹은 계약 발표 가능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공식적으로 확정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는 보도 단계의 관측이라는 점을 분명히 해두겠습니다. 정리하면 한국 파트너와 굵직한 발표는 젠슨 황의 직접 발언이므로 사실입니다. 반면 어떤 파트너와 어떤 규모로 어떤 분야를 묶을지의 세부 내용은 아직 보도와 관측의 영역입니다. 왜 하필 지금, 그리고 왜 한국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째, 한국은 HBM과 DDR을 아우르는 메모리 초강자입니다. 둘째, 현대차와 현대모비스로 이어지는 자동차 로보틱스 역량이 강합니다. 셋째, 삼성 스마트폰과 엣지 생태계는 AI를 생활로 끌어내릴 수 있는 거대한 분기점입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 데이터 센터부터 디바이스 모빌리티까지 이어지는 이른바 AI factory 퍼즐이 한국에서 가장 매끄럽게 맞춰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미중 통상 불확실성이 더해지면서 중국 의존도를 낮추려는 공급망 재편의 대체 축으로 한국의 전략적 가치가 올라간 것도 중요한 배경입니다. APEC 정상 외교가 집중되는 이번 주는 정치와 기술 메시지를 동시에 내기에 최적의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이제 AI 공장 시대에 한국에 구체적으로 무엇이 올 수 있는지 예측되는 세 가지 시나리오를 소개해드릴게요. 시나리오 A. 데이터 센터와 슈퍼컴퓨팅입니다. 블랙웰 기반, 예컨대 NVL6 같은 대규모 클러스터가 한국에 더 깔릴 수 있습니다. 이는 전력, 냉각, 부지, 네트워크 같은 인프라 이슈와 직결됩니다. 통신사와 전력사, 지자체까지 얽히는 연쇄 효과가 크기 때문에 실제 발표가 나오면 산업 전반의 설비 투자와 규제 논의가 같이 튀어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발 슈퍼컴 확장 기조는 이미 굳어진 흐름이니 한국형 변종 모델이 덧붙는 그림을 충분히 상상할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B, 오토테크입니다. 대규모 학습, 시뮬레이션, 자율주행과 로보틱스 파이프라인에 엔비디아 플랫폼을 결합하는 모델이 거론됩니다. 차량용 SoC와 클라우드 학습 인프라를 패키지로 엮는 한국형 론칭설은 업계 관측의 핵심 축입니다. 다만 이건 역시 공식 발표 전 단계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시나리오 C, 메모리와 첨단 패키징입니다. HBM, CoWoS 그리고 후공정 패키징에서 한국은 비교 우위를 갖고 있습니다. 공급 안정성과 리드 타임 최소화는 엔비디아의 분기 가이던스의 직격탄이기 때문에 장기 공급 프레임이 담긴 발표가 나온다면 그 자체가 굉장한 신호가 될 겁니다. 결론적으로 오늘과 이번 주의 키워드는 계약의 구체성 그리고 한국 내 value chain 확장입니다. 예고와 관측을 분리해서 보면 과장 없이도 임팩트는 충분합니다. 이제 카카오톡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슈의 요지는 단순합니다. 9월 말부터 10월 초까지 15년 만에 대개편이 피드형 메신저처럼 비춰지며 거센 역풍을 맞았습니다. 롤백은 없다는 메시지가 나오면서 여론은 더 악화됐죠. 이런 가운데 10월 28일과 29일 카카오는 ChatGPT를 톡 안에 직접 탑재했습니다. 이제 플친 추가나 별도 앱 전환 없이 카톡 안에서 바로 GPT를 호출할 수 있고 대화, 이미지, 텍스트 결과를 톡방에 곧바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용 장벽을 낮추기 위한 요금제 프로모션을 내걸며 진입 문턱을 낮추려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능이 실제로 어떤 가치를 줄까요? 첫째, 즉효성입니다. 회의 메모 요약, 문장 다듬기, 이미지 아이디어 초안 만들기 같은 업무 생활 보조가 톡 안에서 바로 됩니다. 메신저를 일상 OS로 보려는 전략에 잘 맞는 카드입니다. 둘째, 신뢰와 투명성입니다. AI 대화 내용의 처리 범위, 보관 정책, opt-out과 삭제 통제 같은 개인정보 가이드는 이용자 신뢰의 핵심입니다. 이 지점을 얼마나 분명하게 안내하느냐가 향후 평가를 가를 수 있습니다. 셋째, 논란의 분리입니다. 피드형 개편으로 촉발된 정체성 문제와 ChatGPT 기능으로 체감하는 생산성 향상은 서로 다른 트랙입니다. 기능은 호평을 받을 수 있어도 브랜드 정체성에 관한 감정에 불을 끄려면 추가적인 방향 전환 신호가 별도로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 이슈가 카톡의 민심까지 같이 살릴 수 있을까요? 짧게 말하면 직접 연결되긴 어렵습니다. 엔비디아의 한국 빅딜은 반도체, 자동차, 통신, 전력 같은 것이 산업 테마에서 거대한 호재입니다. 반면 카카오톡의 문제는 브랜드 신뢰와 UI 정체성이라는 다른 차원의 과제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카카오 생태계가 AI 메신저 플랫폼으로 성숙한다면 국내 AI 인프라 확장, 즉 엔비디아발 가속이 응답 속도와 품질을 높이는 간접 효과를 줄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톡 기반 업무, 쇼핑, 콘텐츠 에이전트가 더 빨라지고 더 똑똑해지는 식의 개선이죠. 투자와 비즈니스 관점에서 마지막으로 한 줄씩만 짚겠습니다. 엔비디아 측에서는 발표의 구체성이 전부입니다. 파트너 규모, 기간, 그리고 국내 설치 혹은 조달 프레임이 명확해지면 한국 내 설비 투자와 전력, 클라우드 생태계가 연쇄적으로 움직일 겁니다. 카카오 측에서는 UI 신뢰 회복이 선행 조건입니다. ChatGPT 접목은 실속 있는 플러스지만 민심 반전은 정체성 회복과 투명한 데이터 가이드가 함께 가야 가능합니다. 오늘은 젠슨 황의 한국 발표, 예고와 카카오톡의 ChatGPT 탑재를 팩트 중심으로 정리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엔비디아와 삼성, 현대, SK의 조합이 한국 AI 생태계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그리고 카카오톡의 AI 탑재가 민심 회복에 도움이 될지 아니면 기능과 UI는 따로 봐야 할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